이번 시간에는요, 액티비티 실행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4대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은 어플리케이션 자체가 하나의 독립된 실행 단위가 아닙니다. 안드로이드는 각각 다양한 상황에서 실행되는 각각의 독립된 실행 단위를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놓은 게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화면이 나타날 때 실행되는 실행 단위, 백그라운드에서 동작하는 실행 단위 등 다양한 환경에서 실행되는 다양한 실행 단위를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서 배포되는 게 바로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안드로이드 4대 구성 요소는 activity, 서비스, 그리고 broadcast receiver, content provider 이 네 가지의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되는데요. 필요하다면 이 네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도 되고요. 필요한 것만 존재를 해도 됩니다. 이 네 가지 독립된 실행 단위들은요, 이 구성 요소들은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코드가 동작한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구성 요소가 언제 실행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파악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실행 단위가 실행되는 시점이 다 다른데요. 여러분들이 나는 이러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만든 코드를 동작시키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그에 맞는 실행 단위를 이용하셔서 구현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먼저 액티비티는 화면을 관리하는 실행 단위인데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는 이용자에게 화면을 제공을 하고 그 화면에 관련된 어떠한 처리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실행 단위가 바로 액티비티입니다. 액티비티라는 실행 단위가 실행되면 화면상에 액티비티가 관리하는 화면이 나타나고요. 그 화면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만드신 코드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버튼을 누르고 text view에 텍스트를 세팅을 하고 이런 거를 좀 해봤는데요. 그런 것들이 다 액티비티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는 실행 단위입니다. 액티비티는 눈에 보는 화면이 나타나면 그때 실행이 되고 눈에 보이는 화면이 사라지면 그때 종료가 되는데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눈에 보이는 화면이 실행되는 것과 관계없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해서 동작을 하는 요소가 바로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이게 그 어플리케이션들이 서비스를 과도하게 이용하고 있을 경우에 단말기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된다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현재 안드로이드 버전에서는 몇 가지 조건을 달아서 사용자가 모르게 서비스가 동작하는 것을 사전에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버전의 안드로이드 OS에서는 여전히 사용자 몰래 백그라운드 서비스가 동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때문에 단말기의 성능이 저하가 되고 배터리 소모가 심해진다라는 문제점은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용자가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지 않는 중에서도 백그라운드에서 코드가 계속 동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처리를 24시간 내내 지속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broadcast receiver는요, 주로 OS 안에서 발생되는 사건에 대해서 뭔가 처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broadcast receiver는 평소에는 동작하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동작하지 않고요. 어떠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 OS가 그 사건에 관련된 메시지를 단말기에 설치되어져 있는 어플리케이션들한테 그 메시지를 다 전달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배터리가 이제 굉장히 적은 수준까지 내려갔다고 한다면 단말기에 설치되어져 있는 어플리케이션들한테 야, 나 배터리 얼마 안 남았어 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broadcast receiver가 있다고 한다면 그때 broadcast receiver에 만들어 놓은 코드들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주로 이제 그 단말기 어떠한 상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처리를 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평소에는 실행되고 있지 않다가 OS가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면 그 메시지에 반응을 해서 여러분들이 만드는 코드가 동작될 수 있도록 하는 게 broadcast receiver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단말기에서 어떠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뭔가 처리를 하고 싶은데 그 사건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거죠. 배터리가 로우 레벨로 내려오는 게 언제 발생할지 뭐 이런 거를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이 배터리를 계속 감시하는 것보다는 대기하고 있다가 OS가 메시지를 전달하면 그때 반응을 하는 이러한 형태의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broadcast receiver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Content Provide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뒤에서 SQLite란 이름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배우시게 되실 텐데요. 안드로이드가 지원하고 있는 SQLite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다른 어플리케이션이 사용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게 바로 Content Provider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구성 요소 앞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intent에 대한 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의 4대 구성 요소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intent라는 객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먼저 설명을 보기 전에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 activity가 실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activity를, 즉 activity B를 실행하고 싶은 겁니다. 즉, 첫 번째 activity가 있고 두 번째 activity를 실행시킨다는 얘기는 화면이 전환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안에 첫 번째 화면 외에 다른 화면이 무수히 많다고 한다면 어떤 activity가 실행이 될지 지정을 해야겠죠. 근데 이 각각의 독립된 4대 구성 요소는 개발자가 직접 실행하지 못합니다. 개발자가 직접 실행하지 못하고 안드로이드 OS에 의해서 객체가 생성이 되고 실행이 되는데요. 안드로이드 OS한테 나 이거 실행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게 intent입니다. 즉, intent에다가 새롭게 실행될 실행 단위에 관련된 정보를 개발자가 세팅을 한 다음에 start activity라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뭐 서비스는 start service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구성 요소를 실행하기 위한 method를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하시게 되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사전에 intent 객체를 만들어서 새롭게 실행하고자 하는 구성 요소에 대한 정보를 intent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intent의 세팅에서 안드로이드 OS한테 나 이거 실행해 주세요 라고 intent 객체를 넘기게 되면 안드로이드 OS가 이 intent 객체에 들어있는 정보를 분석해서 아, 어떠한 실행 단위를 실행하고자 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OS가 해당 실행 단위를 실행을 하면서요, 얘가 전달한 intent 객체를 그대로 얘한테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intent라는 객체 자체가요, 안드로이드 4대 자체가요, 어떠한 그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실행하고자 하는 정보가 담겨져 있어야 되는데요. 이 실행 요청을 위한 정보를 담는 객체가 바로 intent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intent 객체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새롭게 실행할 실행 단위의 정보를 세팅한 다음에 그 정보를 안드로이드 OS에게 요청하게 되면 안드로이드 OS는 그거를 보고 해당 실행 요소를 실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activity를 실행하는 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t activity는 intent에 세팅되어져 있는 정보를 토대로 해서 안드로이드 OS가 activity를 실행할 수 있도록 요청하는 method가 start activity고요. Finish는 현재 실행되어 있는 activity를 종료하는 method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back stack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안드로이드는 첫 번째 activity에서 두 번째 activity가 실행이 되면 두 번째 activity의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때 첫 번째 activity에서 두 번째 activity로 전환되는 개념으로 동작하지 않습니다. Activity는 각각 독립된 실행 단위이기 때문에 첫 번째 activity가 두 번째 activity를 관여할 수가 없고요. 서로는 서로 완전히 별개로 동작하는 별개의 독립된 실행 단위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첫 번째 activity가 실행이 되고요. 첫 번째 activity가 실행이 되고 두 번째 activity를 실행해 달라고 요청하게 되면 이 첫 번째 activity는 일시 정지가 상태가 되면서 back stack이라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back stack에 들어간 activity는 일시 정지 상태가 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고요. 새롭게 실행된 activity가 foreground에 나타나면서, 즉 위에 올라가면서 얘가 실행이 되고 이 activity가 관련한 화면이 사용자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세 번째 activity를 실행하게 되면은요. Activity 2번도 back stack에 들어가게 되면서 일시 정지가 되고 새로운 activity가 실행이 되면서 화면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back 버튼을 누르시거나 현재 activity를 종료시켜 주시게 되시면 activity 3번이 제거가 되고 back stack에 있던 activity 2가 위로 올라오게 돼서요. 다시 가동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activity 2가 제거가 되면 activity 1번이 다시 foreground로 올라와서 동작이 되고요. Activity 1마저도 제거를 하게 되면은 더 이상 activity가 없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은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activity는 독립된 실행 단위로서 첫 번째 실행된 activity가 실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activity가 실행이 되면 먼저 실행됐던 activity는 일시 정지가 되면서 백그라운드로 들어가게 되고요. 새로운 activity가 화면상에 보여지는 이러한 구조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코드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rt New Android Studio Project 해주시고요. 얘는 Activity Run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Activity Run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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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먼저 build.gradle 파일부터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build.gradle 파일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여기는 알파 1 그리고 sync now 누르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자, activity underbar activity를 새롭게 추가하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앱의 manifest에 있는 android manifest.xml을 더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ndroid manifest.xml은 안드로이드 OS한테 이 어플리케이션은 이렇게 됩니다라는 정보를 알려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android manifest.xml입니다. 즉 안드로이드 어플을 개발하는 개발자가 안드로이드 OS한테 이 어플리케이션은 구성이 이렇게 되고 뭐 얘는 뭐 아이콘은 이렇게 되고 아이콘 밑에 나타난 문자는 이렇게 된다 라는 거를 알려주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게 바로 이 android manifest.xml인데요. 여러분들이 어플리케이션의 4대 구성 요소를 사용을 하시겠다고 하신다면 이 android manifest.xml의 4대 구성 요소를 반드시 기록을 해야 됩니다. 안드로이드 OS는 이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에 어떠한 구성 요소가 있는지 자동으로 탐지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개발자가요, 안드로이드 OS한테 이 어플리케이션은 어떤 어떠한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고요. 안드로이드는 이 정보를 토대로 해서 안드로이드가 가지고 있는 이 4대 구성 요소들을 정리해서 보관을 하고 있다가요. 외부에서 해당 구성 요소를 실행해 달라는 요청이 들어오면 해당 구성 요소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activity 태그가 하나가 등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들어 주시면 main activity라는 activity가 하나가 자동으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activity 태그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activity를 추가하실 때 여기다가 activity 태그를 통해서 activity를 등록을 해 주셔야 되시는데요. 현재 안드로이드 버전에서는 activity를 그냥 만들어서 추가해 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자, activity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앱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가보시면 여기 activity가 있고 다양한 activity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다양한 activity들은요, 여러분들이 그 activity 코드가 어느 정도 구성되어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게 바로 이 empty activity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empty activity를 클릭해 주시고요. 얘 activity 이름은 자, second activity라고 이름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activity 이름은 second activity라고 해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두 번째 activity를 만들면 자바 파일 하나와 그리고 XML 파일 하나 이렇게 등록이 되는데요. 이 second activity도 set content view에서 특정 레이아웃 폴더에 있는 XML 파일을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econd activity가 실행이 될 때 activity underbar second.xml을 가지고 화면을 구성해서 화면상에 띄우게 됩니다. 자, 그리고 manifest.xml, 안드로이드 manifest.xml 가보시면은 이렇게 second activity가 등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옛날에는 개발자가 이거를 손수 다 작업을 했었어야 됐는데요. 현재 android Studio 버전에서는 자동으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사용하시고자 하는 실행 단위를 추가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먼저 activity underbar second.xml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activity underbar second.xml에 텍스트 탭 눌러주시고요. 이 constraint layout을 LinearLayout vertical로 변경하겠습니다. linear layout의 orientation은 vertical 해주시고요. 자, LinearLayout orientation은 vertical 해주시고요. 자, 디자인 탭 눌러주시고요. Text view를 드래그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xt view 붙여주시고요. Text appearance를 AppCompat large로 세팅해 주시고요. 얘 텍스트는 텍스트 속성에다가요. 자, second activity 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activity가 실행이 되면 실행이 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second activity라는 문자열이 출력되어져 있는 text view를 하나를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제 activity underbar main.xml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activity underbar main.xml 가주시고요. 자, text view, 텍스트 탭 클릭해 주시고요. 자, constraint layout을 linear layout으로 변경하도록 하겠고요. 얘 orientation은 vertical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Text view는 지워주시고요. 자, 다시 디자인 탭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text view를 드래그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ext appearance에는 AppCompat large로 설정해 주시고요. 이 텍스트는 main activity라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두 개의 activity가 세팅되어져 있는데요. 어플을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떤 activity가 가장 먼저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실행을 하시면 second activity가 아니라 main activity가 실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플을 실행하시게 되시면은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은, 안드로이드 OS는 android manifest XML에 등록되어 있는 activity들 중에서 요 intent filter가 세팅되어져 있는 activity를 찾아서 걔를 실행하게 됩니다. 이 intent filter는 activity에다가 이름을 붙일 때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 intent filter에 되어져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이 activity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ndroid.intent.action.main이라는 이름이 세팅되어져 있는 activity를 찾아서 그거를 실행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 intent filter를 잘라다가요, 요 second activity에다 갖다 붙여볼게요. 이렇게 main activity가 아니라 second activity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second activity가 가장 먼저 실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요 intent filter에 대한 거는 좀 뒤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다시 요 intent filter를 잘라다가 main activity에다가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메인, 이렇게 되면 이제 main activity가 먼저 실행이 되는데요. Main activity에서 second activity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버튼과 연결된 method를 만들어서 버튼을 누르면은 second activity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ublic void btn btn1 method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view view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ntent 객체를 만들어 실행할 activity의 정보를 세팅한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ent 객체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Intent는요, new intent 해 주시고요. 자, 객체를 생성하실 때 일단 this 넣어 주시고 새롭게 실행할 activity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second activity.class 해서 세팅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start activity 하셔서 intent 넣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에 this를 넣어주시는 이유는요, 이 클래스와 같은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activity를 실행하겠다라는 의미로 넣어주시게 되십니다. 자, activity underbar main.xml 가셔서 버튼을 드래그해서 넣어주시고요. 이 버튼은 자, second activity 실행이라고 하고요. onClick은 btn1 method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해주시고요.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main activity가 실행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second activity가 실행이 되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main activity는 일시 정지가 되면서 back stack에 들어가게 되고요. Second activity가 실행이 돼서 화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올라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단말기에는 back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현재 activity가 종료가 됩니다. 현재 activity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back stack에 있던 main activity가 다시 활동 상태가 되면서 화면상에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의 이 back 버튼은요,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는 버튼이 아니라 현재 실행 중인 activity를 종료시키는 버튼이 바로 이 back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 main activity가 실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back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현재 activity가 실행이 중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main activity의 실행이 중단이 되고 더 이상 back stack의 activity가 없기 때문에 어플 자체가 종료가 돼버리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second activity로 가셔가지고요. 버튼하고 연결될 method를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public void btn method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에다가 현재 activity를 종료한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 method로 호출하시게 되시면 현재 activity를 종료를 하게 됩니다. activity underbar second.xml 가주시고요. 버튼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버튼에는 자, 종료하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료하기라고 해주시고요. onClick은 btn method 세팅해 주시고요. 자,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 주시면 두 번째 activity가 실행이 되고요. 종료하기 누르시면은 back 버튼 누른 것과 동일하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는 activity, 서비스, broadcast receiver, 그리고 content provider 이 4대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자, intent를 이용하셔가지고요. 4대 구성 요소 중 원하는 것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먼저 activity를 한번 실행해 봤는데요. Activity를 실행을 하실 때 intent 객체를 만들어서 실행할 activity를 세팅해 주시고 start activity method를 이용을 해서 intent 객체를 안드로이드 OS에게 전달을 하게 되면은요, 안드로이드 OS가 해당 activity를 실행하는 구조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activity 실행하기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